안녕하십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오늘 9월 24일 토요일입니다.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충북 청주로. 오늘 우리 라감독 태권도 시합이 있는 날이에요. 청주에서 태권도 시합을 해서 또 거기 경기 참관하고 라감독하고 같이 오랜만에, 한동안 라감독 같이 출조를 못했잖아요. 오늘 청주 쪽에 있는 소류지 한번 탐사 낚시 진행을 해볼 겁니다.
라감도
야, 승리의 금메달.
좋아요? 승리의 금메달을 목에 걸고 좋아요?
네.
자, 여기는 청주에 있는 호명소류지라는 곳입니다. 호명소류지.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좀 계셔요. 근데 다행히도 제가 하룻밤 묵을 자리가 있어서 수초 형성도 나름 나쁘지 않고 진입로가 조금 가파르긴 하지만 내려가서 오늘 하루 묵을 집을 짓고 우리 라감독하고 즐거운 낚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좋아?
네, 엄청 좋아요.
<laughs> 자, 오늘 우리 라감독하고 함께 머물 모텔, 완전 모텔이죠 뭐. 완성이 됐고요. 경로가 가파릅니다. 한번 내려가 보시죠. 이런 험난한 포인트니까 다리가 남아있는 겁니다. 중간중간 쓰레기들이 조금 보이네요. 그래서 좀 안 좋아요. 이따가 내일 철수할 때 다 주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래 보이시죠? 저의 아방구, 우리 라감도 업어서 내려드렸고요. 앞쪽으로 수초 그림이 아주 멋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완전 거의 벼랑이라 내려가는데 후들후들합니다. 아, 라감도 아빠 힘들다. 포인트가 얼마나 멋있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앞쪽에 기가 막히죠? 자, 줄풀에 오리온의 끝장입니다.
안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세요.
한 마리 나오네. 와우. 아기들 들었나? 또 아까운 거 떨어뜨려. 이야, 여기 애들 사이즈 좋네.
자, 카메라도 아직 세팅하기 전입니다. 미끼만 하나씩 달아서 넣어놨는데 한 마리 나왔는데 첫 수가 월척은 충분히 넘기네요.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감독? 나감독? 일로 와봐요. 카메라 좀 잡아줘봐요. 카메라 좀 들고 있어봐요. 붕어 사이즈 좀 잴게요.
잡았어?
너무 슈퍼 월척이 나와, 여기는.
나왔어? 오, 큰데?
이쁘게 생겼다.
월척인데, 월척? 근데?
아, 이쁘게 생겼지?
응, 예쁘다.
딱 갖다 대고. 카메라. 자, 첫수 붕어 34 월척입니다. 사이즈는 아주 아담하게 생긴 그런 소류지입니다. 낚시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고요. 뭐 건너편에 계신 분들은 어제부터 낚시를 하셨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아, 수초 형성이 참 잘 돼 있는 자리를 잡았어요. 참 마음에 드는 자리로 잡았고요. 아, 지금 해가 정면에 있어서 좀 눈이 부시네요. 오늘 낚싯대는 총 14대 펼쳤고요. 제일 짧은 데는 2일대부터 긴데 5일대까지 나왔는데, 다 수심 찾고 첫 미끼들 이제 달아서 넣어놓고 이제 우리 라감독하고 오뎅탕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 아, 어묵탕이죠, 어묵탕. 어묵탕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우측 4번 48대 찌가 꾸물꾸물 올라오길래 챔질을 했더니 34 월척 한 마리 나오네요. 첫 미끼 들어가서 시작하자마자 월척, 기분 좋은 낚시입니다. 자, 펄펄 끓고 있습니다. 이거 그림자 줘서 잘 보이나? 이거 어묵탕. 우리 라감도 해를 피해서 태양을 피하는 방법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이 왜 그래, 라감도?
해.
해가 너무 눈이 부셔. 한동안 살이 하얘졌었는데 다시 살이 까매지겠어. 어묵탕 이제 다 익었으니까 맛있게 먹자. 어묵탕 먹고 본격적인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기운이 없어. 자, 현재 시각 4시 40분입니다. 라감독하고 어묵탕 맛있게 잘 먹었고요. 또 뭐 시작하자마자 월척 한수했다고 사람이 이렇게 나태해지고 해이해지고 이러면 안 됩니다. 밑밥 좀 뿌려주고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마한 소류지인데 시작부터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좀 흠이 있다면 조그마한 저수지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8명 정도 있네요. 이 저수지에 저 포함해서. 그냥 뭐 저수지에 가득 낚시꾼들이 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좌측 자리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또 조사님이 계셔서 아마 케미들이 좀 겹쳐 보일 것 같아요. 최대한 뭐 편집은 하겠지만 그 부분은 사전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딱 진짜 정면에서 넘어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눈이 부셔서 앞을 제대로 볼 수가 없고요. 오늘 우리 라감독 같이 왔는데 뒤에서 유튜브 보느냐고 정신없습니다. 라감독, 이 영상 엄마가 보면 어떨 것 같니? 우리 라감독 오늘 금메달 땄으니까 아빠가 용서해 줄게. 응. 이제 슬슬 케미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낮에는 그렇게 덥더니 확실히 가을은 가을입니다. 서늘하네요. 해 넘어가자마자 아주 서늘합니다. 지지케미 한 팩 더 샀어요. 그래서 이제 지지케미가 19개가 있습니다. 14대 정도는 아무 문제 안 됩니다. 우리 라감독이 뒤에서요, 나머지 10개는 자기가 사줬다고 꼭 얘기를 하랍니다. 협찬 받았습니다. 협찬. 처음에 10개는 회장님이 협찬해 주셨고요. 두 번째 10개는 우리 라감독님이 협찬해 주신 겁니다.
응. 아빠 봤어?
왜?
봐봐, 빨리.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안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세요.
뭐야? 뭐야? 잉어야. 잉어야 뭐야? 잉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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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 왜 나오시나? 잉어가 아닌 것 같다. 어째?
나왔다? 오! 오, 크다. 여기 큰 거 많은데?
소리? 아니네. 수영이 토종이 아닌 것 같다. 나. 튀기나 튀기. 그렇다고 잉어는 또 아닙니다. 뭐 이런 괴물 같은 놈이 나와. 잉붕어네요, 잉붕어. 잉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그래도 사이즈는 재봐야지. 어우, 바늘도 안 빠져, 씨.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나. 42? 42짜리 잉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게 왜 여기 들어있지? 응? 이게 왜 여기 들어있냐? 너 왜 여기 들어있냐? 아, 여기 골치 아픈 저수지네. 이런 게 나와. 야, 14개의 케미가 점점 밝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30분입니다. 10시 30분. 여기 한방터인가 봐요. 아, 입질이 없네요.
자, 현재 시각 11시 56분입니다. 11시 56분. 야, 이거 밤낚시 영상 통으로 날아가게 생겼는데. 현재 시각 12시 21분인데 마이크 배터리가 아웃입니다. 영상 좀 끊겠습니다. 그냥 잘까? 12시 20분인데 한잠 자고 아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더 기다려봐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아침 6시 반입니다. 잘 잤고요. 낚싯대들은 다 그대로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아침 8시입니다. 여기가 처음 낚싯대를 펴고 첫 미끼가 들어가고 우측 4번 48대에서 바로 월척에 한 수 나와서, 아, 여기 저수지 오늘 재미난 낚시 하겠구나, 이런 섣부른 판단을 했었습니다. 알고 보니 여기가 한방터네요. 한방터. 입질이 밤낚시에는 거의 거의 입질이 전무했었습니다. 입질뿐만이 아니라 휴식을 좀 취하고 일어나서 아침에 주간 케미를 교체하면서 봤는데 낚싯대 한 대 빼고는 옥수수가 그대로 다 달려 있었습니다. 어제 잡았던 고기 확인하고 짐 정리하고 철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사이즈 좀 재보자. 사진 이쁘게 사진 찍어보자. 알았어. 자, 이 친구는 사이즈가 33.5까지 줄었네요. 예. 예, 가. 너는 토종이 맞으니까 네가 중요한 게 아니야. 다음 문제의 너입니다. 문제의 너. 문제의 너님 나오세요.
자, 문제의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 수상하게 생겼죠. 사이즈는 뭐 그렇습니다. 42까지 나오는데, 일단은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 스물넷. 야, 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처음 다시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아니잖아, 넌 새끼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낚시를 마감을 합니다. 원주민 한 마리, 이주민 한 마리, 이렇게 덩어리 두 마리 짠한 손맛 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짐 다 챙겼고요. 어젯밤 하루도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자리에 쓰레기는 다 깔끔하게 치웠고요. 항상 아니 온 듯이 정리하고 그렇게 철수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